대한민국이 동성애 이슬람 차별금지를 이겼다. 무엇으로? 예수혁명으로. 할렐루야. 그러면 전 세계 기독교인들이 우리를 따라 해야 하네. 그래서 이거는 국내용이 아니라 세계용이다 이거예요. 아멘. 자, 마지막으로 장학일 목사님을 앞으로 한번 모시겠습니다. 자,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. 장 목사님, 날 만나서 고생이 많아요.
행복합니다.
절 만난 거에 대해서 재수없게 생각해요? 감사하게 생각해요?
어, 재수가 넘치고 있죠, 지금.
어. <laughs> 이제 장경동 목사님 축으로 자교총, 자유통일을 위한 가고, 또한 축으로 자유마을입니다.
<laughs> 좋습니다.
이 자유마을은 장학일 목사님이 목숨 걸고 진행하고 있는데, 그래서 삼 대 축으로 가면요, 에덴 동산 이후로 가장 위대한 복음의 나라가 대한민국에 세워질 줄 믿어지시는 분은 두 손 들고 아멘. 할렐루야.